지금 국산차보다 저렴한 수입차들 굉장히 많아요. 국산차보다 싸다고 무턱대고 구입했다가 잘못되면 천만 원은 그냥 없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실제로도 저는 그런 상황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상태 좋은 자동차를 찾아드리는 전과장입니다. 며칠 전 춘천에 계신 고객님의 연락을 받고 구입을 희망해주신 프리우스 C를 전국으로 찾아보고 가장 상태 좋은 중고차를 찾아드리게 되었습니다. 차는 구입 결정을 해주셨고 부산에서 춘천으로 배달을 해드려야 하는데 과연 연비가 어느 정도나 나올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동거리는 오백 킬로미터, 그리고 예상 소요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가 걸릴 것 같고, 프리우스 C는 제원상의 복합 연비가 리터당 십팔 점 육 킬로미터인데 어느 정도의 연비가 나올지 지금부터 체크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부산에서 출발을 해서 현재 칠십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 중인데 계기판의 평균 연비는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고, 저는 운전을 할 때 그렇게 연비에 신경을 쓰는 스타일이 아닌데 현재까지의 연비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작년에도 울산에 계신 고객님께 프리우스 C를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해드렸었는데 그때도 연비가 매우 잘 나왔던 것이 기억이 나고, 프리우스뿐만이 아니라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도 마찬가지겠지만 고속주행보다 시내주행을 할 때 연비의 만족감이 더 좋다고 봅니다. 보통 가솔린이나 디젤 연료를 사용하는 자동차들은 정차 중에 연료가 소모되고 시내 주행을 할 때 연비는 더 안 나오길 마련이지만 하이브리드는 그 반대입니다. 시내 주행을 할 때 사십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 즉 연비가 안 나오는 구간에서 전기 모터로 주행이 되니까 시내 주행을 할 때 연비 만족도는 상당히 높습니다. 대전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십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로 확인이 되네요. 평균 속도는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 세 시간 사십구 분 운전했네요. 그래서 연비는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굉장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꺼진 상태가 아니에요. 하이브리드는 일정 속도 미만에서는 전기 모터로 주행이 되다 보니까 연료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이제 춘천으로 출발을 합니다. 어제 부산에서 출발해서 대전에 도착했을 때 확인한 연비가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로 확인을 했고, 오늘 목적지인 춘천에 도착했을 때 적어도 이십이에서 이십삼 킬로미터의 연비는 충분히 나올 걸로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너무 많은 다양한 자동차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 상태라 신차 그리고 중고차를 구입할 때 주변의 이야기를 듣고 나와 맞지 않는 차를 구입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일 년의 평균 주행거리가 일만 킬로미터도 운행하지 않는 분인데 주변에서 디젤 연비가 좋다고 해서 디젤을 구입하는 분들을 많이 봐왔고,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이하를 운행하시는 분이 디젤차를 구입하시는 것은 손해입니다. 왜 손해냐고 얘기를 하냐면, 주행거리를 적게 운행하시는 분이라고 해도 연비는 가솔린이나 엘피지 대비 높게 나오는 게 맞아서 연비 효율이 좋은 건 맞는데, 전 세계적으로 각 국가에서 디젤차에 대한 규제가 점점 강해지고 있고, 서울에서는 특정 요일에 노후 디젤차는 운행이 불가능한 지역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는 일정 주기가 되면 소모품들을 교체를 해줘야 하는데, 국산 준중형차인 케이 쓰리 기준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 표인데, 부품 비용을 보면 휘발유나 엘피지는 엔진오일을 교체할 때 이만 구천사십 원인 부품 비용인데, 반면 디젤은 휘발유, 엘피지에 비해서 부품 비용이 약 만 원 정도 더 비싼 걸로 확인이 되고 있죠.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가장 기본 소모품인 오일 교체 비용에서부터 가격이 비싸다는 말이고, 그 외에 나머지 소모품과 부품도 더 비싸다는 말입니다. 즉 일 년 평균 주행거리가 많은 분들은 연비 효율로 인해 유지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걸 알면서도 디젤을 구입하는 것은 맞지만, 주행거리가 적은 분한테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손해가 되는 거죠. 잠시 이야기가 다른 곳으로 흘렀는데, 지금 구매 대행을 진행하고 있는 이 프리우스 C의 신차 가격이 이천오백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입니다. 물론 옵션이 그만큼 부족하지만 이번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고객님처럼 옵션보다 연비 그리고 실용성을 추구하시는 분께 적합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중고 시세는 국산 동급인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보다 더 저렴합니다. 수입차라고는 하지만 사실 지금 운행을 해보면서 느끼고 있는 것은 오히려 국산 중형급보다 당연히 승차감은 더 좋진 않습니다. 이 차가 만들어진 용도는 승차감이나 정숙성이 아니라 연비와 실용성을 희망하시는 분께 적합하다고 봅니다. 장점과 단점이 뚜렷한 차라고 생각을 해요. 어제 점검하다가 발견한 쿠폰인데 전 차주분이 무상 쿠폰을 한 장도 사용하지 않았더라고요. 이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국내에 수입차가 아무리 많다곤 하지만 사실 국산차에 비해선 소모품을 교체하거나 유지비용이 비싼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구입해주신 이 차의 보증기간을 확인해 보았는데 자동차 브랜드마다 정책은 다르겠지만 중고로 구입을 하신 분은 신차를 구입한 분보다 보증기간이 짧아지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쉐보레죠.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배달해드리고 있는 이 차의 출고된 날짜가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에 출고가 된 차입니다. 소모품 교환 서비스는 이 년 무상 제공이고 아직 일 년 정도 엔진오일 필터를 무상으로 교체받을 수가 있었고, 일반 부품 그리고 엔진 개통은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걸로 확인을 했고, 앞으로도 이 년 정도 무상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고로 구입을 하신 분도 신차를 구입하신 분과 동일한 보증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입 중고차 구입을 고려하시는 상황이라면 최근엔 애프터마켓처럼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수리를 하는 것에 비해서 비용이 많이 저렴해졌다고는 하지만 여유가 되신다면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수입 중고차를 구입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아무래도 중고차 딜러로 일을 한 지가 오래됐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경험들을 겪어봤었거든요. 이천십육 년에 S클래스를 매입을 한 적이 있었는데 미션 쪽에 고장 코드가 떴는데 센터에 확인을 해보니까 부품 비용만 팔백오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수리까지 하고 공인비가 붙으면 천만 원이 우습게 수리 비용으로 들어가는 거죠. S클래스를 매입하면서 수리 비용이 천만 원이 나올 뻔했던 그 내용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산차보다 저렴한 수입차들 굉장히 많아요. 국산차보다 싸다고 무턱대고 구입했다가 잘못되면 천만 원은 그냥 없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고, 실제로도 저는 그런 상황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대전에서 출발해서 세 시간 가까이 걸려서 춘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 일 박 이 일에 거쳐서 춘천까지 구매 대행 및 점검 그리고 배달까지 진행을 해드리게 되었고, 춘천에 도착했을 때 계기판에 확인된 평균 연비는 이십삼 점 육 킬로미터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연비에 신경을 써서 운전하는 스타일이 아닌데도 연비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고요. 아이씨에 진입해서 시내 주행을 하면서 연비를 확인해봤는데 비록 짧은 거리였지만 최대 삼십이 점 칠 킬로미터까지 연비가 나왔고, 이건 주행거리가 짧아서 정확하진 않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